독립되지 않은 그룹의 합계에서부터 나옵니다. 독립되지 않은 그룹의 합계가 얼마가 될까요? 얼마요? 1000. 그렇지. 함정이 있었는데 안 속네. 요거 세 개 더하면 750인데 여기까지 있잖아. 그죠?
음.
1000이에요. 그런데 자, 전재산 요걸 250, 100, 1000만, 10만, 1이라고 할게요. 의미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아, 네.
자, 그랬을 때 내가 받는 1차 보너스는 이 독립되지 않은 그룹의 합계. 처음 오신 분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들으세요. 따지지 마세요. 이거 맞습니다. 계산. 그럼 1000만 PV예요. 1000만 맞죠? 1000만 PV. 그럼 보너스 PV 보면 얼마다 이게? 23%. 계산하니까 얼마다? 이게 230만 PV지. 됐죠? 요거에 1번. 그다음에 여기 비독립 그룹에서 올라오는 보너스. 그게 2차 보너스예요. 합치니까 얼마다? 3000. 그런데 여기 2차 독립된 그룹이 하나 있네. 그쵸? 그래서 pass-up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모르셔도 되고 한 pass-up을 한 맥시멈으로 잡아볼게요. 그럼 전체 합치면 대략 한 3천만 PV. 여기에 해당되는 몇 퍼센트요? 6% 하면은 3, 68, 180만 PV치 마이너스 30만. 이게 pass-up이에요. 하면 약 150만 PV치만큼의 소득이 발생돼요. 요거를 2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2차 보너스는 150만 PV치야. 요게 2번이라고 했어요. 3차 보너스. 3차 보너스는요, MD 보너스라고 있습니다. 세 그룹 이상이 독립해야 2차 독립된 그룹으로부터 보너스가 올라오는데 이건 두 그룹밖에 독립이 안 됐어. 그러니까 MD 보너스 못 받아. 루비 보너스는 비독립 그룹의 합계가 2천만이 넘어야 돼. 그런데 이건 1000만밖에 안 돼. 그러니까 루비도 못 받아. 5년씩 죽어라고 했는데 3차 보너스 한 푼도 못 받는 그림이야. 이거 참 찌질하긴 찌질하다. 그쵸? 자, 그래서 3차 보너스 한 푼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전부 합치면 얼마다? 1 더하기 2 하면 이게 요거 더해지면 얼마야? 380만. 맞나? 엄마 뭐가 좀 잘못됐다. 시간이 없어서 빨리 하다 보니까 잠깐 지울게요. 여기에서 얘들이 갖고 온 소득을 재야지. 그쵸?
그렇지, 빼줘야지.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
음.
자, 여기는 500만 PV. 그쵸? 그래서 15% 하니까 얼마다? 75만 PV치. 여기는 250만 PV 곱하기 12%에서 얼마다? 30만 PV치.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해서 여기서 빼줘야지. 그쵸? 두 개 더하면 얼마다? 105만 PV치에서 위에서 아래를 제한 나머지 125만 PV치. 요게 1번. 그래서 자, 2차 보너스는 150만 PV치. 그 다음에 3차 보너스는 없다. 그래서 이걸 전부 더하면 얼마가 나온다?
170, 275 P.
275만 PV치. 맞죠?
네.
여기에다가 지금 물가 상승계수 1.6을 곱해야죠.
네.
괜찮아요. 그럼 얼마다 이게? 여기서 누가 계산 좀 해주세요.
400조?
275에다가 1.6을 곱하면 얼마예요? 440만, 비로소 단위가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월소득 440만 원짜리예요.
음.
괜찮죠?
네.
자, 근데 연봉이라 그랬죠. 연봉. 연봉 여기에다 12를 곱해야죠. 그러므로 연봉 따라서 연봉. 자, 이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440만 원 곱하기 12
5280.
하면 얼마다? 5280만 원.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제 각종 제수당이 들어갑니다. 볼게요. 지금 현재 나의 핀이 Founders Sapphire라 그랬어. 그럼 4년차 때 얼마 뭐였을까 핀이? 한 그룹 독립하고 사이드 1000이다. Founders PT야. 그럼 이때 받을 일시불 보너스 PT Founders PT 보너스를 받았겠죠?
네.
그 다음에 사파이어 Founder Sapphire 보너스를 받죠?
네.
그게 얼마다? 사파이어가 640만 원, Founder Sapphire가 960만 원. 이게 추가가 돼요.
와.
자, 이해가 되시나요?
네.
게다가 여기다가 이제 곧 바뀌게 될 그 GIP 보너스가 두 가지로 이제 바뀝니다.
연말 보너스.
Frontline incentive하고 personal group incentive로. 근데 그게 이제 사실은 지금까지는 GIP 보너스는 Founders PT 이상이 받았었는데 앞으로는 PT 이하부터 PT부터 받게 됐어요. 그 기회를 넓혀놓은 거예요.
음.
그리고 지금 있었던 GIP 보너스보다 훨씬 더 조건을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암웨이 사업하는데 굉장히 유리해졌어요. 대박 날 거예요. 어찌 됐건 간에 지금 GIP보다 적어도 나오면 나오지 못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 얘기예요. 제가 계산해보니까 이 경우는 한 그룹, 두 그룹 독립하고 사이드가 750이니까 이 경우는요. 지난 회계연도보다 독립된 그룹의 개수가 12개가 늘었고 사이드가 또한 1000이기 때문에 이때는 그 frontline incentive하고 personal group incentive 전부 둘 다 맥시멈을 받아요. 근데 아직 지급 비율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 못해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하, 지금 GIP 보너스보다 많다고 하니까 최하로 잡았을 때 GIP 보너스 정도를 잡으면 그 이상은 나온다는 얘기죠.
네.
지금 GIP 보너스도 이 정도면 맥시멈이에요. 맥시멈 얼마다?
1600.
1,600만 원. 이거보다 나오면 나오지 못하지 않아요. 이거 한 2배 정도 될 거예요. 한 3,000 정도 될 거예요. 어쨌든 지금 최하로 잡아볼게요. 그럼 요거 전부 계산하면 얼마예요? 얼마요?
우와.
8,000 꼬랑지 띄고 8,400만 원이라고 칠게요. 자, 그럼 여러분 볼게요.
자, 여기까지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아까 이 부분 제가 증명한다 그랬죠?
네.
그래서 라프라.